날이 좋아서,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한방이다. 이거 마시면 나랑 제천 가는 거다. 난 저기 한방 가서 제천이나 즐길라니께. <laughs> 보인다니까요? 아, 진짜 보여요. 이거 한방세일! 거딱 제천 가기 좋은 날씨네. 한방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. 지금 사, 지금. 아, 지금, 지금 사라니까? 아니, 지금 특별 세일 기간이야. 지금 사야 돼, 지금. 시간 없어. 지금 사야 돼. 나 제천 갈래! 시월 이십칠일 당신을 위한 놀라운 한방이 찾아온다.